Flex. 짜자잔. 이거 모자예요. 여름에 모자를 좋아하니까. 이거 자크미스.
짜자잔. 이렇게. 여러분, 제가 또 머리 샀거든요. 아, 오늘 진짜 습함이 미쳤어요. 저 사실 육지 갔다 왔거든요. 근데 너무 습해. 회사에서도 쓰려고 두 개, 하나 회사에 갖다 놓고 하나 여기 쓰려고 여기 놔뒀고, 이 앰플이 엄청 좋다고 해서 제가 사왔습니다. 이렇게 네 개가 세트예요. 이거 써볼게요. 여러분, 저 이거 샀어요. 멀티찜기. 이걸로, 이건 거의 충동 구매긴 해요. 놓을 데 있을란가 모르겠네. 근데 이쁘죠?
오늘의 언박싱! 제가 그 여러분 이거 뭐 설명도 없어. 그냥 제 언박싱 스타일. 이거는 티르티르 세일할 때 산 거. 이거는 그냥 팩하기 귀찮을 때 이렇게 패드로 되어 있어서 그냥 얼굴 붙여놓으면 완전 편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맨날 사는 거, 유스트 허브밤. 이거 이번에 서울 갔을 때 백화점에서 보이길래 그냥 사왔어요. 그리고 이건 새로 사봤는데 이거 그거예요. 그 뭐지? 뭐라고 하죠? 이거 이름? 다, 자막에 달아봐. 근데 이게 잘 찢어지고 이거 물 안 섞고 이걸로 해서 하면 된다고 해서 사봤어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가루를 여기 넣고 이걸 물을 부으면 돼. 이거 이따가 해볼게요. 오늘 밤에. 언박싱 끝! 아, 그리고 이거 우리 오빠 굿즈. 여름에 들고 다니기 편하겠다.
야, 내 선글라스.
아, 너무 꾸며졌나?
감사합니다. 이건 뭐야?
핀. <laughs> 어.
이것도 내 선물이야? 고마워. 우와, 이거 집도 예쁘다. 아, 너무 예뻐.
어, 어, 어.
아, 이건 괜찮네.
어, 괜찮네.
이건 안 웃기네. 그 셀리는 진짜 웃겼어. 이건 약간 아시안 핏 이런 건가?
어. 그래, 잘 어울릴 것 같았어.
괜찮아.
어, 딱 올려봐. 어, 그래.
어, 도시 여자 같다. 지금 좀.
어, 그래, 괜찮을 것 같았어.
그치? 이런, 이런 그 도시 여자. 차도녀 같은 느낌.
괜찮네.
완전 괜찮은데? 짜자잔.
여러분, 혹시 긱시크의 정의가 촌스러운 건가요? 그냥 집에서 이러고 있어요. 오늘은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친한 언니가 일본에서 사다 주었어요. 저의 생일 선물로. 요거랑 로이스 감자칩, 가, 그 감자 초코 과자 제가 좋아하는 거 그거 어떻게 알고 딱 사다 줬어요. 요거는 이렇게 여성 여성스러운 손수건. 여기서 일본 냄새 나요. 혹시 일본 냄새 뭔지 아시는 분 있나요? 그 일본 여자분들한테 나는 향기가 나요. 그 일본 여자분들한테 나는 향기가 있어요, 여러분. 아, 그 있어 뭔가. 아무튼 제 말 이해 알, 알아들으신 분들 있을 거예요. 요거는 사촌 동생이 보내준 아로마티카 바디 이런 거 세트랑 바디크림. 이거 제가 아직 향 안 맡아봤거든요. 음, 좋다. 너무 과하지 않은. 그리고 바디 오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제가 요즘 진짜 제일 사랑하는 뷰티템. 괄사. 근데 이 괄사는 어떻게 하는 거지? 괄사로 여러분 이런데. 저 근데 여기 얼굴 진짜 작아지지 않았어요? 이런데 이렇게 풀고 여기 귀, 앞, 뒤, 여기 풀어주면 좋습니다. 대망의 하이라이트, 이번 언박싱 영상에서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제가 이 시계를 왜 차고 여기에 등장하였겠습니까? 이 시계 기억하시는 분 있나요? 내돈 내산 생일 선물 반클리프 앤 아펠. 아직 차고 나가보진 않았어요. 집에 이렇게 모셔놓기만 하고 집에서만 차봤습니다. 초록 박스.
자, 제가 산 거는 요렇게 생긴 스윗 알함브라 커넬리언 소재고요. 스위트 사이즈는 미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미니를 왜 샀냐? 요 시계와 요렇게 함께 차기 위해서 샀답니다. 근데 요렇게 시계해도 예쁜데 요렇게 해도 예뻐요. 근데 이 스위트 너무 작아서 싫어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손목이 좀 얇은 편이라서 이 커넬리안이 요렇게 보면 또 주황빛이 돌, 빛을 받으면 주황빛이 돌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매장에서는 이 빨간, 그 상품마다 이 빨간 빛이 다 달라요. 그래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빨간 빛을 찾기 위해 막 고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쓰기 때문에 그냥 재고 뭐 있나요? 있는 거 주세요. 그리고 저는 이런 거 혼자서도 잘 찬답니다. 어때요? 예쁘죠? 이렇게. 근데 여기 뒤에도 원래 예쁜데 요런 느낌스. 요런 썸네일 좀 찍고 올게요. 아무튼 그래서 전 요걸로 사봤어요. 내 돈 내산. 근데 여기는 요 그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진 않은데 그냥 괜찮아요. 아무튼 요렇게 첫 반클립.